안녕하세요, 주혜입니다. 주혜님들 팔월이 쇼핑하거나 옷 입기 제일 힘들지 않아요? 아니, 여름 끝물이라서 뭐 사기도 그렇고 이거 지금 사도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고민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팔월 끝물 지금 사도 되나? 이 주제로 같이 쇼핑하는 것처럼 수다를 떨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처음으로 얘기해 볼 제품은 바로 아디다스 삼바인데요. 진짜 올해 삼바 안 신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너무 유행이었잖아요. 근데 사실 막 대유행일 때는 사이즈도 구하기 어렵고 크림에서 웃돈 주고 구매해야 되는데 또 너무 비싸고, 어 근데 지금 크림에서 보니까 요즘은 가격도 많이 내렸고 이제 사이즈도 있고 한데 지금 이거 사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저는 일단 아디다스 제품은 항상 사놓으면 유행이 돌고 돌기 때문에 사두면 또 언제든 나중에 또 신거나 입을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쌀 때 사두면 언제든지 나중에 다시 입거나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삼바, 뭐 가젤 이런 아디다스 제품들은 어, 사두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두면 좋을 것 같다. 어떠세요, 주혜님들은? 유행도 안 타고 코디가 잘 되니까 어, 그래서 저는 추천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 이것도 한창 유행이어서 올해 아주 잘 신었거든요, 저는. 근데 과연 지금 사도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역시 저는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이 제품을 어, 너무 유용하게 잘 신고 있는데 정말 어, 저는 이 컬러를 샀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편하고 진짜 안 신은 것처럼 진짜 너무 편해요. 보이시죠? 이게 좀 제가 신어가지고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이 컬러가 저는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어, 진짜 너무 안 신은 것처럼 편하고, 저희 남편도 블랙을 샀거든요. 근데 남자분들이 신어도 너무 예쁘고 또 편하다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아무데나 코디도 너무 잘 되고, 나이키 뭐 포스도 있고 예전에 사둔 뭐 진짜 이십 대 때 사둔 뭐 코르테즈도 있고 한데 다 있으니까 그냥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것도 사두면 오래 신을 수 있으실 것 같고, 이게 발볼이 좀 좁게 나온 편이어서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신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그래서 이백삼십오를 신는데 이백사십을 구매했어요. 그 다음은 아디다스 파이어버드 트랙 쇼츠인데요. 이 팬츠가 진짜 올해 급 유행해서 정말 진짜 패션 블로거 언니들 사진 보면 하나씩 안 입고 있는 블로거가 없을 정도로 다 입고 있잖아요.
이 바지가 유행 전에는 진짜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가 가능했는데 올여름에 너무 유행하면서부터는 구하기가 너무 힘든 아이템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파이어버드 쇼츠는 정말 가격만 괜찮게 구매하실 수 있다면 하나 쟁여놔도 또 언제든지 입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깔별로 소장. 크림에서 마침 좀, 어, 사이즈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아디다스 제품이어서 디자인이 변하지 않고 그냥 계속 꾸준하게 나오는 스테디 제품이라서 음, 사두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리본 아이템. 음, 올해 발레 코어와 리본이 대유행을 하면서 여기도 리본, 저기도 리본, 전부 다 리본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대세였거든요. 근데 과연 지금도 리본 들어간 제품들 지금에 와서 사도 될까? 이런 생각이 또 들잖아요, 우리가. 어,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저는 제 생각은 올 하반기까지도 계속 리본은 계속 갈 것 같다고 봐요. 그 프라다 이사 에프더블 컬렉션만 봐도 어, 계속 리본 디테일이 나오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프라다가 왜 리본을 또 끝물에 이렇게 합류했나 싶기도 했는데 어, 지금까지 유행했던 약간 소녀 같은 어떤 그런 리본 디테일보다는 약간 성숙미가 조금 올라간 그런 스타일의 리본 느낌이 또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액세서리에서도 리본 디테일이 정말 대세였는데요. 시몬루샤 에프더블 컬렉션을 보면 역시 리본이 또 계속 될 거다라는 걸 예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까지는 어, 리본이 계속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 뭐 리본 아이템을 좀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레이어드 시스루 스커트나 랩 스커트 그리고 시스루 원피스를 한번 볼까요? 우리 진짜로 작년 겨울부터 정말 대유행 레이어드 시스루 스커트나 뭐 랩 스커트 뭐 전부 다 레이어드해서 입는 이런 어, 스타일들이 너무 유행을 했었는데 사실 이거 또 지금 사면 가을에 또 입을 수 있을까? 내년에도 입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올해 하나 사두셨다면 더 쟁이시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물론 가을에도 자켓이나 뭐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긴 하겠지만 아, 조금 이제는 조금 너무 끝물이나? 저는 진짜 많이 입긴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굳이 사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세실리아 반센 아식스 콜라보 운동화인데요. 어, 여러분 이것도 진짜 크림에서 사려면 백만 원이 넘어요, 지금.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지만 저는 이거는 비추천. 왜냐면 사실 너무 비싸고 이것보다는 저는 요즘에 그 샌디리앙 어, 제품들이 좀 뭔가 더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뭔가 제품들이 더 절제된 발레코어 느낌? 어, 그래서 좀 새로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백만 원 넘게 주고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콜라보 제품들은 계속 쭉 나오니까 새로운 제품들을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알라이아 fishnet 슈즈인데요. 이 슈즈도 여러분 너무 많이 보셨죠? 아, 그래 나 이거 지금이라도 사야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 저도 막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작년부터 이미 너무 인기가 많아서 살려면 그 작년에 샀어야 되는데, 아니면 올해 초라도. 근데 지금, 지금 구매하시는 건 조금 늦지 않았나 싶고, 어, 근데 너무 예쁘긴 하죠. 만약에 올해 사셨다면, 어, 오케이. 근데 지금 산다? 그러면 좀 저는 약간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왜냐면 이미 비슷한 메쉬 슈즈가 너무 많아. 그리고 가성비 좋은 메쉬 슈즈들이 너무 많고 개인 브랜드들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메쉬 버전보다는, 어, 새로 나온 스터드 장식 발레 슈즈나 가죽 발레 슈즈가 가을엔 더 유용하게 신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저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크로셰와 라탄백인데요. 프라다와 미우미우, 로에베, 뭐 셀린 등에서 너무 이 크로셰백과 라탄백이 올해 또 너무 유행이었는데 이것도 지금에 와서 사야 되나요, 주혜 언니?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어, 저는 여름만 되면 이 라탄백이 스물스물 올라와. 사고 싶은 욕구가. 근데, 어, 이미 여름에 못 사셨으면 올해는 그냥 패스하고, 어, 매년 또 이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또 개인 브랜드들에서 또 가성비 좋은 제품들도 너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차라리 그런 걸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내년 신제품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혜님들 어떠셨나요? 오늘 살까 말까 고민되는 끝물템을 약간 수다 떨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는데요. 혹시나 지금 고민하고 계신 끝물템이 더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고민해봐요. 그럼 오늘 하루도 우리 더 예뻐지도록 해요. 안녕!